찬양 예배에 오신 우리 FKCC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날씨 추웠습니다. 새벽에 보니까요, 영상 삼 도 정도 되더라고요. 이 추운 날씨는 우리의 몸을 춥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움츠러들게 할 아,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따스한 사랑과 은혜를 주셔서 움츠렸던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일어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함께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붙잡고 심겨져 있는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요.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장 십구 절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형제들이여, 이것을 마음에 새겨두십시오. 즉 사람마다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노하기도 천천히 하십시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들과 넘치는 악들을 다 던져버리고 여러분 안에 심겨져 있는 말씀을 겸허하게 따르도록 하십시오. 그 말씀에는 여러분의 영혼을 능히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말씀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거울로 자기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기는 하지만 그러나 사람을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주의 법을 자세히 살피고 그것을 지키는 사람은 듣기만 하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들은 대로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행한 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순수하고 흠이 없는 경건한 신앙은 의지할 데 없는 고아와 과부를 잘 보살펴 주는 것이고 또한 삼가 자신을 지켜 타락한 세상 풍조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어, 제가 이전에 음, 비행기 엔진이 멈췄을 때 이제 조종사들이 대응하는 장면이 있는 영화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영화를 보니까 기장이 이제 엔진이 꺼졌다라는 것을 알게 된 순간부터 부기장에게 이 상황에, 상황에 대해 대처 방법이 쓰여져 있는 매뉴얼을 보라고 지시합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아니 지금 비행기가 추락하게 생겼고 이 몇 초 사이로 큰 참사가 날 수도 있는데, 아니 지금 매뉴얼을 볼 시간인가 라고 하는 그런 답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영화의 이 극적인 어떠한 상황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영화적 요소가 아닐까 생각해 봤는데요.
나중에 찾아보니까 조종사는 이런 긴급한 상황, 그러니까 비행기의 엔진이 꺼지고 추락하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훈련은 받지만 실제 사고의 이 상황이 되면 극도의 스트레스와 공포로 판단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매뉴얼을 보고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조종사의 생각이나 느낌만으로는 이 몇백 명의 목숨이 달려있는 항공기를 책임지기에는 위험하기 때문에 매뉴얼을 따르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었던 겁니다. 실제로 이 비행기 사고가 난 후에 조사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조종사가 매뉴얼을 확인하고 절차를 따랐는가라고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영화를 볼 때요, 그 영화에서 조종사들이 가장 긴급한 순간에 집어드는 매뉴얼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영적으로 급한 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급하다고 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느끼는 대로 선택하면요, 비행기가 추락하든 우리의 믿음이 길을 잃고 우리의 영혼이 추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급해도, 아니 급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말씀을 꺼내 들어야 하는 겁니다. 아, 야고보서는요, 사도행전 이후에 어, 박해를 피해서 흩어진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에게 쓰여진 책입니다. 이들은 흩어진 삶의 자리에서 환난과 고난 그리고 가난과 싸웠어야 했는데요, 익숙한 곳을 떠나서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마련해야 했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차별도 받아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으로 살아가 보려고 했는데 삶이 팍팍해지고 당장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걱정에 마음이 다급해지니까 조금씩 자기의 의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대한 갈망이 조금씩 사라지게 된 겁니다. 잘해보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화도 나고요, 내 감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이기적인 태도를 갖게 되니까 배려하지 않고 말도 함부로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비춰봐도 그렇지 않으세요? 우리가 맡아야 되는 프로젝트가 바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신경 써줄 겨를이 없다라고 하는 핑계가 생기기 시작하고요, 내가 생각하는 속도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쫓아오지 못하니까 화도 나고, 아, 왜 저렇게밖에 하지 못할까라고 하는 답답한 마음에 말도 함부로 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에는 현실이 너무 차갑게 느껴지고요, 주일에 와서 말씀을 들으면 아, 그렇지 라고 하는 동의 정도는 되는데 그대로 삶에서 실천하기에는 두렵고 또 해야 하는 일들이 많으니까 마음이 급해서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먼저 내 삶 속에 또 내 마음 속에 드러나는 그 생각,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삶이 다급할 때, 그래서 내 마음과 내 뜻으로 나의 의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뭘까요? 우리의 믿음의 방향이 길을 잃어가고 있고 우리의 영혼이 추락하고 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집어들어야 하는 매뉴얼, 그게 대체 무엇일까요? 아, 그것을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은 말씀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들과 넘치는 악들을 다 던져버리고 여러분 안에 심겨져 있는 말씀을 겸허하게 따르도록 하십시오. 그 말씀에는 여러분의 영혼을 능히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내 뜻이 삶을 이끌어가려고 하는 다급함이 있을 때 우리가 꺼내들어야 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고요, 우리의 믿음의 방향이 확실하고 명확해지는 겁니다. 이 말씀에 담긴 건 뭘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꺼내들었을 때 우리가 맞이하는 그 말씀이라는 게 뭘까요? 어, 첫 번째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 그것이 첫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진 구원의 이야기, 그 복음이 우리가 아, 우리의 영혼의 방향을 잃어버렸을 때, 믿음의 방향을 잃어버렸을 때, 아, 영혼이 추락하고 있을 때 집어들어야 되는 첫 번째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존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야고보서 주석서에서 심겨진 말씀은 복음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의 영혼은 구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기록된 말씀, 성경을 뜻하기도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모두 잘 알고 계시죠? 아, 이 말씀도 한 목소리로 우리가 고백하면서 어, 성경에, 성경이 얼마나 귀한 책인가, 말씀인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또 그대는 어릴 때부터 성경을 배워왔는데 참으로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그대에게 줍니다. 성경에 십육 절 그대로 이어주시겠어요? 아, 네, 이어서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성경의 모든 책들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것으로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 가르치고 책망을 통해 잘못을 바로잡게 하고 또 의로서 훈련시키기에 아주 유익한 책이, 책입니다. 십칠 절까지 쭉 가겠습니다. 그리하여 세상에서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온전히 준비시켜 줍니다. 아멘. 제가 따로 성경에 대한 뭐 엄청난 인사이트를 드리지 않아도 이 고린, 아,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만 봐도 성경이 얼마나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큰 도움과 방향이 되어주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무엇이 옳은지 그렇지 않은지를 분별하며 믿음의 방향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쁠 때, 다급할 때, 내 생각과 마음으로 가득 차서 잘 듣지 않고 배려 없이 말하며 화를 내고 싶을 때 우리는 복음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자세, 자세히 들여다보아야 할 것은요, 이 말씀은 그냥 말씀이 아니라 어떤 말씀이냐면 심겨져 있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심겨진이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요, 어, 사도들을 통해서 이미 전달되어서 성도들이 알고 있는 미-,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데요. 그러니까 야고보서를 처음 읽는, 어, 사람들은, 첫 번째로 야고보서를 맞이했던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읽을 때, 어, 심겨진 말씀이라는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어떤 말씀을 말하는지를 이미 알았다라고 하는 거죠. 심겨진 말씀대로 따라라 라고 했을 때, 아하, 첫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 주어진 복음의 말씀이구나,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방향을 잡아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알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심겨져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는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점검할 수 있는 말씀이 심겨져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추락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심겨져 있습니까? 라고 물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영원한 죽음을 앞둔 무의미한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생명을 향한 복된 삶이 되었다는 복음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심겨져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방향이 철저하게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분별되고 조율될 수 있도록 우리는 지금 성경을 읽고 심고 있습니까? 저에게 한 가지 나쁜 습관이 있는데요. 어떤 습관이냐면 성경을 읽지 않아도 성경 말씀이 쏟아져 나왔으면 하는 기대를 하는 겁니다. 어, 목사라는 포지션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말씀이 술술 나왔으면 하는 그런 <laughs> 마음의 갈망이 제 마음에 있는데요. 이 습관에 대해서 제가 적당한 표현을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조금 저급한 표현으로 죄송하지만 말하겠습니다. 이런 습관은요, <laughs> 도둑놈 심보입니다. 읽지 않고 심으려고 하고 심지 않은 것으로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도둑놈 심보가 제 안에 있더라고요. 아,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얻고 믿음의 방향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말씀을 심어야 합니다. 금요일 저녁 많은 청년들이 한 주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의 삶의 자리에서 있는, 함께 걷는, 함께 있는 동역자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동역자들, 그러니까 함께 사, 삶의 자리에서 살아내고 있는 그 친구들은 지금 이 시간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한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새 학기가 시작돼서 첫 학기다 보니까 파티가 그렇게 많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금요일날 수업에 끝나고 기숙사에 들어가면 함께 방을 쓰는 친구들이 그렇게 꾸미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친구에게 그렇게 말한대요. 같이 파티에 가자고. 그래서 그 친구가 그렇게 말했답니다. 나는 교회에 가겠노라고. 그리고 그렇게 금요 찬양 예배로 나오는 겁니다. 금요일 저녁 많은 청년들이 한 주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파티장으로, 술집으로 달려갑니다. 온갖 자극적인 방법들을 가지고 무거운 삶의 무게를 잠시 잊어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 찬양 예배가 중요한 겁니다. 이 시간은요, 말씀을 심는 시간인 겁니다. 내 영혼의 구원과 믿음의 방향을 위해서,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삶의 다급한 순간에 악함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차곡차곡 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떤 시간보다 이 시간을 귀하게 여기가 되, 여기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심겨진 말씀들이 열매를 맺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이끌어갈 수 있게 되는 그런 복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 일을 위하여 섬기시는 우리 멋진 간사님들 계시고요. 그리고 함께 말씀을 갈망하며 이 자리에 나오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아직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에프케이씨씨 청년, 아, 청년만 계신 건 아니죠? <laughs> 죄송해요. 에프케이씨씨 모든 성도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을 그저 보내지 말고 말씀을 심는 가장 복된 시간으로 삼으십시오. 이 시간에 심겨진 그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정하고 우리의 추락해져가는, 추락하고 있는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리는 복음의 말씀의 씨앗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이 진리의 말씀이 주어진다면 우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겸허하게 따라가야 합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이 겸허하게라고 하는 단어를 온유함으로 번역했는데요. 이 단어의 원어의 뜻을 살펴가다 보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본래 사나운 짐승이 길들여진 상태, 분노가 사그러진 상태를 어, 표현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온유라고 하는 것은 거치고 불같은 기질을 통제해서 누그러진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만약에 비행기가 추락할 때 부기장이 매뉴얼은 필요 없고 지금 긴급하고 아주 다급한 나의 마음 때문에 내 생각에 옳다라고 생각했다면 아무리 매뉴얼을 읽어도 그 매뉴얼대로 따르지 않았을 겁니다. 뭐 읽지도 않았겠지만 읽었어도 그 매뉴얼이 맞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자신의 직감만으로 비행기를 조절했을 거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줘도 내 생각이 옳고 내 분노가 정당하며 이기적인 것이 당연하다라고 하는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심겨진 말씀이 우리의 삶에 살아 숨쉴 수 없습니다. 그대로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겸손하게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의 분노를 누르고 우리의 욕망을 잠재우고 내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갈망을 누른 뒤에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주어지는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성경 공부할 때요, 혹시 우리 마음속에 내 뜻이 더 옳다, 내 의가 더 당당하다, 내 분노가 정당하다, 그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강팍한 마음이 있다면 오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이 온유해지고 겸손하여져서 그 말씀을 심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움직일 수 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심고 겸손하게 따라갈 때 주어지는 열매는요, 추상적이지 않고 실제적입니다. 성령의 열, 아홉 가지 열매 있잖아요. 사랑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 이런 것들은요 꽤 추상적으로 보여질 수 있지만 그 열매가 나타나는 삶의 모습은요 아주 실제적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말씀은 우리의 영혼, 영혼의 변화뿐만 아니라 삶의 변화까지 이루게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요, 사람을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주의 법을 지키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키는 사람은 들은 대로 실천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의 은혜를 알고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은 들은 대로 실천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실천하는 그 모든 법을 지켜가는 여정이 괴롭거나 힘들거나 나를, 어, 나를 어떠한 족쇄에 갇히게 하는 답답함이 아니라 자유함으로 지키게 된다라고 하는 어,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혹시 아, 우리 FKCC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일하는 거 좋아하는 분 계세요? 나는 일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다. 날마다 여덟 시에 회사에 가서 아, 내 코워커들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이 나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다. 일하는 것 때문에 전날 설레어서 잠이 오지 않는다. 혹시 그런 분들 있으세요? 혹시 직장이나 학교에서 해야 되는 일 때문에 괜히 하기 싫고 힘들고 도망가고 싶진 않으세요? 그런데 그러한 일조차도 어, 좋아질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인지 알고 계세요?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일이 좋아지는 겁니다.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가장 많은 시간과 마음을 쓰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겁게만 느껴질 때가 언제일까요? 하나님, 이 말씀은 내가 도저히 지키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어진 건 알겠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내가 도저히 답답하고 힘들어서 지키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가 언제일까요? 잘 살펴보시겠어요? 그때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않을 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가장 기쁜 것이 되고 좋은 것이 될 때, 자유하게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좋을 때는 언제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구원의 감격이 너무 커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지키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그 상태, 우리에게 심겨진 말씀을 겸허하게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게 돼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도 기쁘게 지켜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 적혀져 있기 때문에 지켜야 한다고 하면 말씀은 우리에게 족쇄게 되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킬 때 말씀으로 따라가는 것이 우리에게 참 자유와 기쁨이 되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FKCC 성도님들께 여쭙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족쇄입니까? 아니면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는 기쁨입니까? 우리가 배우고 심는 말씀을 통해 걸어가야 하는 길이 자유하고 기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복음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복음으로 성경을 통해 인도되어지는 믿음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며 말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으로 살아낼 수 있는, 실천하며 그 말씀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는 멋진 삶의 열매를 맺는 우리 FKCC 모든 성도님들의 삶 되시기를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